안녕하세요. 엄마의수라간입니다. 오늘은 사계절 밑반찬으로 제일 좋은 메추리알 꽈리고추 돼지 안심 장조림을 만들까 합니다. 먼저 대파 1개를 통째로 3인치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양파 반개를 옆으로 잘라 3등분하여 썰어주세요. 홍고추 1개를 엇썰어주세요. 냄비에 물을 1.5L 정도 부어 팔팔 끓여주세요. 물이 팔팔 끓으면 돼지 안심 1kg을 넣어주고 월계수 잎 3장, 후추 반 작은술, 맛술 2큰술을 넣어 뚜껑을 닫고 고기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채반에 부어 찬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씻어놓은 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결 따라 찢어주세요. 냄비에 메추리알 1kg, 돼지 안심 1kg, 양파, 대파 흰 부분을 넣고 진간장 6큰, 참치액 2큰, 통마늘 5개, 노두유 1큰, 원당 2큰, 후추 반 작은술, 맛술 1큰, 매실액 2큰, 물 1리터를 부어주고 양념이 잘 배이도록 섞어주다 뚜껑을 닫고 20분 끓여주세요. 이때 불 조절은 강중불입니다. 뚜껑을 열어 꽈리고추 300g을 넣고 소금 1 작은술, 올리고당 2큰, 대파 남은 것과 홍고추를 위에 올려 뚜껑을 닫고 5분 더 끓여주세요.
5분이 지나면 뚜껑을 열고 참기름 1큰, 깨소금 2큰을 넣어 섞어주시면 완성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